자, 제자는 독립형이 되기 위하여 제자를 지원할까요? 의존형의, 의존을 하기 위하여 제자를 지원할까요? 스승으로, 스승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하여 제자를 지원할까요? 의존하기 위하여 지원할까요? 독립입니다. 이게 이 시대 일 세기의 제자도였어요. 무슨 말이냐? 다시 말하면 모질이 무지, 부족하고 그 다음에 자격 없는 이 사람들이 배워요. 열심히 배워. 스승을 잘 만나가지고 배워요. 그러다가 스승하고 이제 계속 같이 스승을 따라, 따라다니면서 레지던트 생활하다가 이제 뭐가 돼요? 선생이 됩니다. 전문의가 되는 거예요. 선생이 돼요. 와, 얘가 이렇게 일취월장하다니, 이렇게 박식해졌다니, 와, 이렇게 놀라운 사고를 하다니. 그러면서 이제 스승의 라이센스 시험을 보면은, 랍비의 라이센스 시험을 보면은 합격을 하면 랍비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스승에게 붙어 있을까요? 떠날까요? 떠납니다. 이게 바로 일 세기의 제자입니다. 열심히 스승을 찾아왔다가 결국에는 스승을 떠나는 게 이게 일 세기의 제자도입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완전히 제자도가 달라요. 지원해서 온 자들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먼저 스승이 제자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그들을 인격적으로 먼저 다가가서 설득을 하고 이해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독립을 시킬까요? 독립을 시킬까요? 아니에요. 완전히 스승이 아니면 못 살 정도로 의존형의 제자들을 만듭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을 한번 봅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갈수록 우리는 아, 나 이 정도면 됐어. 나 이 정도 성경 공부하면 됐어. 나 이 정도 영적인 뭐 성장했으면 됐어. 우리는요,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요, 주님이 없으면 못 삽니다라는 더 절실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도는 그겁니다. 우리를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도입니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제자들은, 스승들은요, 철없는 제자들이 갖다가 강단을 만들고 강단을 키워주고 그리고 내공을 쌓게 해가지고 파송시키는 거예요. 독립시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뭔지 아세요? 이것들은 나 아니면 안 돼. 이것들은 내가 없으면 죽어도 못해. 그러면서 예수님만 더 의존하도록 만드는 제자도입니다. 이걸 바로 우리는 구속의 은혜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독립하려고 그러면서 방목하는 인생을 살려고 하는 우리들을 구속하시고 날마다 너희들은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너희들은 나의 인도와 보호가 아니면 너희들은 세상에 나가는 순간 죽는다. 그러면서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 없이는 못 삽니다 라고 우리를 그런 식으로 구속해서 구속해 가고 계시고 또 우리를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한, 성령 충만해진다고 하죠. 성령 충만해짐의 짐의 증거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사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시간이 갈수록 매일매일 더 부족해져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은혜는요, 만족이 없어요. 사역은요, 마스터가 없어요. 마스터라는 게 없어요. 이 정도면 됐다. 너 하산해라. 이것은 세상의 제자도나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그분이 없으면 못 삽니다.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말씀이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매일매일 시간이 갈수록 죽는 날 더 절박해져야 합니다. 죽는 날까지 더 절박한 심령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나는 그런 멘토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또 그러한 우리 전도사님들, 사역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